그 어떤 자연의 원료도 한율을 만나는 순간 특별해집니다. 자연이 정성껏 키운 하얀 쌀. 그 쌀이 햇볕의 따뜻함과 바람의 너그러움을 배우면서 붉게 변하면 보이세요? 한 방울도 뺏기지 않는 빨간 쌀의 능력. 옛 어머니들은 어떻게 하셨을까요? 이 빨간 쌀에 자기 몸집보다 훨씬 더 큰 힘이 생긴다는 걸. 그 힘이 피부에 닿으면 촉촉해지고 싶은 만큼 촉촉해져요. 진한 보습이니까. 한율 진액스킨. 한율.